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세 가지 세 번째 시간이고요. 운이라는 제목입니다. 운. 네, 운이라는 제목입니다. 세 가지 이제 어, 성공을 위해서 필요한 요건, 뭐 근면 성실하라, 그리고 위험을 감수해라, 그리고 운, 이렇게 세 가지 이제 세상에서 보통 말한다고 말씀드렸고, 어, 그거를 우리가 성경적으로 해석을 해서 예, 근면 성실하고 또 믿음을 가지고 예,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예, 어, 우리가 성공할 수 있다, 이런 메시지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운에 대해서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말씀이 오늘 조금 더 늘어났는데요. 그래도 한번 교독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먼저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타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하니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 하게 하시기로 내가 강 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예, 같이 읽으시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아멘. 어, 느헤미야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를 짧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유대 땅에 대한 소식을 느헤미야가 들어요. 느헤미야가 들어요. 그리고 이제 자신의 위치, 지금 내가 이게 처해 있는 위치와 그리고 그 일, 일이 일어난 그 소식을 들은 타이밍을 이렇게 종합해서 보니까 약간 하나님의 부르심을 느끼게 돼요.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이 나를 부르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중요한 건요, 그가 기도로 시작한다는 거예요. 네, 부르심을 받고 기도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응답이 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지속해요. 지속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도우셔서 술관원이 되게 하십니다. 이런 과정을 거쳤어요. 여기서요, 술관원은 매우 높은 어, 이제 자리라고 말씀드렸죠. 느헤미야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게 된 것이 포인트가 아니고 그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쓰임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예, 계획 가운데. 하나님은요, 비전을 품은 사람, 하나님의 비전을 품은 사람, 하나님의 부르고 계신 그 부르심에 어, yes, 창의적인 yes를 하는 사람을요, 하나님의 시간 안으로 옮겨 놓으십니다. 하나님의 시간 안으로. 하나님의 시간은요, 우리의 시간과는 달라요. 우리 시간과는 달라서 그 시간 안에서는요, 우리가 기적을 일상처럼 체험하게 됩니다. 일상처럼. 그리고 두려움과 불안한, 불편한 마음들, 불안한 마음들은요, 기쁨과 자신감으로 변화됩니다. 예. 지금 내 삶에 어떤 새로운 도전이나 또 하나님의 부르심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분별하기 위해서는요, 어, 이런 과정을 거치셔야 돼요. 그 상황을 딱 봤을 때, 그 우리가 수도꼭지 이렇게 틀어서 물이 나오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배수관으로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런 모습이어야 돼요. 내가 나의 삶이 어떤 목표가 생기고 또 하나님이 그, 그것을 향해서 나를 부르고 계신다는 어떤 그런 느낌이 드실 때는 확신을 어떻게 가지셔야 되냐면 자연스럽게 끌려갑니다. 억지스럽지 않아요. 예. 하나님이 나를 쫙 이끄셔서 글로 쏙 빨려 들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막 이 혼돈 속에서 휩쓸려 가는 것 같은데요. 그게 불안하지 않습니다. 불안하지 않고요. 평안함과 기쁨이 있어요. 그리고 기대가 있습니다. 예. 느헤미야의 멘트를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이렇게 말하죠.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 되게 간결하면서도 힘이 있는 멘트예요. 간결하면서도 힘이 있고요. 어찌 기대감이 느껴지는 그런 멘트예요. 지금 열심히 기도했잖아요. 하나님 뭔가 부르시는 것 같아서 열심히 기도했고 열심히 금식했고 부르짖었습니다. 근데 딱 뭔가 반응이 왔어요. 하나님이 뭔가 하시는 듯한 반응이 딱 왔어요. 그러니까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laughs> 참 간결하면서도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일기나 다이어리를 써보시, 써보셨잖아요. 일기나 다이어리 쓰면은 우리가 이제 가끔 이제 어떤 중요한 일이나 어좀 이렇게 좀 기대되는 일이 딱 생기게 되면은 그걸 이렇게 일기에 막 적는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적을 수 있으세요? 됐다. <laughs> 느헤미야처럼 됐다 하면 우리는 사실 아무리 놀라운 일이고 어 뭐 큰 일이 일어났다 그래도 걱정이 먼저 앞서잖아요. 그래서 아 이게 좋긴 좋은데 막 어, 잘 될까? 잘 떨릴까? 막 이러, 이렇게 쓰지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이렇게 쓰진 않거든요. 이 술관원이 된 것이 어, 마치 일어날 일이 당연히 일어날 일이 일어난 것처럼 반응해요, 느헤미야가. 네. 그래서 그 뭐 이렇게 전쟁 같은 영화 보면은 이렇게 장수가 이렇게 딱 준비를 다 해놓고 전쟁 준비를 다 쳐들어올 거 알고 있었어요. 전쟁 준비 다 해놓고 자 저기서 누가 이제 쳐들어온다고 막 이렇게 파수 치면은 이렇게 딱 음, 올 것이 왔구만. <laughs> 이런 이런 느낌이에요. 느헤미야가 아 이제 드디어 술관원이 됐구나. 이 많은 자기 개발서들을 보면요, 성공하기 위해서는 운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운이 필요하다. 그 얘기는 뭐냐면 사람의 노력이나 능력치와는 별개로, 그죠? 사람의 능력과는 별개로 작용하는 어떤 힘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네. 모두 다 그걸 인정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매일 우리가 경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거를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어, 뭐 시기를 잘 타고났다거나, 그죠? 뭐 운 좋게 뭐 사람을 잘 만났다거나, 그죠? 뭐 그런 계기가 있어요. 그거를 처음부터 막 하려고 해서 했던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네.
우리는 그것을 운이라고 명명하지 않습니다. 예, 우리는 운이라고 명명하지 않고요. 운이라는 단어는요, 어, 무언가를 운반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 한문도 그렇잖아요. 한문도 보면 뭐 이렇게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이렇게 그 어디서 왔나 이렇게 검색을 해봤더니 뭐 수레를 이렇게 군사들이 둘러싸고 있는 모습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운반하는 그런 모습이다. 그래서 영어도 찾아봤죠. 그 럭키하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luck을 찾아봤어요. 그 이렇게 딱 찾아서 올라가 보니까 비슷하더라고요. 어, 외국도 그 서양도 비슷한 게 약간 이렇게 재산이 옮겨지는 거, 그리고 뭐 아이를 갖게 되는 거, 이런 것들을 이제 거기서 이제 온, 온 단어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것이 아닌데 나의 것이 되는 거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렇게 옮겨지는 거, 그죠? 내 것이 아닌데 내 것이 되는 거. 우리는 그러한 일들이 출처 없이 그냥 나에게로 옮겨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시고, 예, 예비하시고 공급해 주시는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 안으로, 아까 yes 한다 그랬죠. 하나님의 시간 안으로 초청하실 때 우리가 아 그러겠습니다, yes 하고 들어가는, 들어가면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운을 주시는 게 아니라, 제가 이 운에 대해서 어떻게 어, 괜찮은 생각을 해볼까, 괜찮은 어, 설명을 해볼까 생각하다가 마치 그런 것 같았어요. 운이라는 단어가 또 그런 단어가 있잖아요. 운을 띄운다는 게 있죠. 그죠? 운을 띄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운을 주시는 게 아니라 마치 우리에게 운을 띄우시는 것 같아요. 마, 맞아. 뭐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삼행시 짓잖아요. 그러면은 뭐, 뭐 하나님으로 지는다 그러면 하, 우리가 하면은 이렇게 누가 이렇게 멋있는 문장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운을 띄우시는 기회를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운을 띄우라 그러면 하 하면 하나님께서 멋있는 문장을 쫙, 나 하면 하나님이 쫙 치시고, 님 하면 하나님이 마신, 멋있는 마무리를 쫙 하시고, 약간 운을 주시는, 운을 띄우게 하시는 그런 어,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 것은 아닌가. 우리는 세상에서 말하는 운이 아니라 우리가 쉬운 걸 던지면 하나님께서 어려운 것들을 책임져 주시는 것이지요. 한번 지어볼까요? <laughs> 우리도 한번 해볼까요? 사행시 같은 거. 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공이공으로 한번, 여러분 한번 이 한번 쳐보시겠어요? 진짜 치시네. <laughs> 예, 지금 이를 치셨으니까 이제 뒤에 문장을 하나님께서 쳐주실 것입니다. <laughs> 저는 안 칠래. <laughs> 감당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예. 정말 치실 줄 몰랐는데요. 한마음 되셔서 치셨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오늘부터 써내려가실 줄을 믿습니다. 예, 기대하시는 마음으로 이천이십 년을 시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잘 빠져나왔다. 느헤미야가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술관원이 됐습니다. 술관원이 되고 왕의 측근으로서 살아가고 있는데요. 그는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었고요, 기도하고 있었어요. 근데 좀 마음이 좀 불안했을 것 같아요. 계속 가슴 속에 타고 있는 것이 있잖아요. 근데 이걸 왕에게 언제 얘기해야 되지? 이 문제에 대해서 언제 끄집어내야 될까? 왜냐하면 왕이 이미 그 건축을 중단시킨 칙령을 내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을 함부로 꺼내기 힘듭니다. 왕이 한, 내뱉은 말을 다시 취소시켜 주십시오라고 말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지금처럼 뭐 이렇게 대통령이 하는 일에 대고 막 대놓고 막 이렇게 할 수 없는 시대였잖아요. 그냥 왕이 거역하면 그냥 가는 거니까 두렵습니다. 예. 왠지 지금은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술관원이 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좀 더 신뢰가 더 쌓이면 나중에 얘기해야 되겠다. 이렇게 기회를 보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때는 완벽해요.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때는 완벽했어요. 더 늦지도 않고 더 이르지도 않게, 단 한 번밖에 없을 것 같기도 한 그런 타이밍에 어, 느헤미야 가지고 있는 그 문제에 대한 전개를 이렇게 펼쳐나가십니다. 어, 일단은요, 술이 있다 그랬죠? 술이 왕 앞에 있다 그랬잖아요. 연회 자리에요. 왕, 왕 앞에 지금 연회가 펼쳐진 겁니다. 그래서 왕이 기분이 좋죠. 왕이 일단 기분이 좋습니다. 연회를, 연회를 베풀고 있습니다. 좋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느헤미야의 얼굴이 티가 나는 걸지도 모르겠어요. 다 연회라서 기쁘고 웃고 있는데 혼자서 <laughs> 혼자, 혼자서 이러고 있으면 티가 나겠죠. 예. 나는 좋은데 넌 왜 그러냐? 다 좋은데 너 혼자 왜 그러냐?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기분 좋을 때라서 어려, 어려운 이야기를 꺼내기가 좀 수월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장 육 절에 보면요, 왕후가 옆에 앉아 있었다라고 기록했는데요. 왕후가 여기서 왜 나와요 지금? 근데 일단 보면요, 왕후가 갑자기 튀어나와요. 그리고 왕후가 한 이야기는 하나도 안 써 있어요. 그냥 왕후가 거기 있었다 갑자기 얘기하거든요. 성경에서 굳이 저 좁은데, 그죠? 왜 적을 필요는 없어요. 뭔가 이유가 있어서 강조하고 싶은 게 있어서 적, 적혀 있는 거거든요. 뭐 다 그림이 그려지시겠지만 왕후가 옆에 있으면 뭔가 입김을 넣겠죠, 그죠? <laughs> 왕후가 옆에 있으면 입김을 넣었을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와이프가 아니잖아요, 그죠? 옆에서 와이프께서 이렇게 어이 저건 좀 아니지 않냐 <laughs> 이렇게 저거 좀 저거는 괜찮은 것 같다 이렇게 입김을 넣어줘야 되는. 딱 왕후가 옆에 앉아 있으니까 이제 뭔가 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왕후가 옆에 앉아 있었다 이렇게 딱 적어놨죠.
하나님께서는요, 느헤미야를 술관원을 만드시고요. 일단 술관을 만드시고 기분 좋은 연회 자리에서, 그죠? 왕에게 술을 적당히 먹이신 다음, 그죠? 아내를 옆에 앉히시고 그리고 치고 들어가셨어요. 예, 우리에게는요, 어, 운우, 운이 이렇게 맞을 때 가끔 있잖아요. 뭐 이렇게 아침에 막 바쁘게 버스 정류장 딱 갔는데 버스가 딱 와! 딱 타요. 아, 기분 정말 좋죠. 그죠? 지하철 딱 도착했는데 딱 왔어요. 딱 열려서 탔어요. 기분 좋잖아요. 별거도 아닌데 기분 좋아. 그죠? 뭐 식당 같은 데 갔는데 꽉 차 있어. 아, 가려고 했는데 한 사람 그 자리가 딱 나와. 와, 좋다. 소소한 행복이잖아요. 그죠? 소소한 행복. 별거 아닌데. 근데 그렇게 잔잔히 다가오는 그런 기쁨과 행복들이 우리의 그 굵직굵직한 그 인생사의 자락마다 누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소소한 행복들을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그게 문제죠. 어떻게 그걸 누릴 수 있을까? 우리의 굵직굵직한 인생사에서. 근데 운이라는 게 그렇듯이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오로지 하나님의 눈이 나에게로 향하시도록 해야 돼요. 네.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응답함으로써 하나님의 시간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야만 되는 거죠. 예. 우리는요, 그런데 하나님을 이렇게 우리의 시간 안으로 초청할 때가 많습니다. 그죠? 우리의 시간 안으로 하나님 이렇게 오셔서 어떻게 좀 안 되, 안 되겠습니까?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제가 이거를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이런 기도 제목이 있는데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우리의 시간으로 초청하죠. 이런 찬양 있잖아요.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laughs> 그죠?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기도했나요? 그죠? 이런 찬양이 있는데 우리가 집을 나서기 전에 해야 되는 기도가 어떤 기도일까? 예, 고민을 해봤는데 오늘 이 말씀에 비추어봐서 우리가 집을 나서기 전에 기도해야 할 것은요, 어, 오늘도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내가 살게 해주시고, 예, 살게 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게 하옵소서. 예, 이렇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기도가 일차원적인 기도를 넘어서, 넘어서 어, 되게 이런 이런 일들이 오늘 있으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거는 우리가 고등학교 때 시험 볼 때 하던 거거든요. 제가 어릴 때 <laughs> 이 정도, 요 정도는 어, 뭐 갑자기 수능 보기 전에 갑자기 마음이 뜨거워져서 뭐 이렇게 하는 거 약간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런 일차원 기도를 우리가 좀 넘어서서 넘어서서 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렇게 좀 우리가 차원을 올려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 하나님의 은총 안에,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 안에 오늘 하루가 끝이 나는 것이 우리가 어, 누릴 수 있는 진짜 행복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네. 그냥 그렇잖아요. 우리가 집에 와가지고 하루 살고 나가지고 아, 오늘도 하루도 끝이구나, 오늘도 잘 그냥 이렇게 잘 버텼다, 휴, 끝. 이거보다는 주님 뜻대로 오늘도 아, 살았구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든다면은 우리의 삶의 가치가 이 땅에 처박혀 있다가 저 하늘로 올라가는 겁니다. 예, 우리의 삶의 가치가 더 이상 땅에 있지 않아요. 우리의 삶의 가치가 하늘로 올라가시길 축원합니다. 음. 느헤미야가 기록했습니다. 왕이 나를 보내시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왕이 나를 보내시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어, 사실 왕가의 일은요, 사실 하나님이 그리고 계신 그 성전을 재건하는 그 일에, 일에 이제 비하면 사실 거쳐가는 작은 일이에요. 왕의 마음이 어, 좋게 바뀌는 건 작은 일입니다. 큰 것에 비하면. 그렇지만 거쳐가야만 하는 일이죠. 네, 거쳐가야만 성전 건축할 수 있는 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들을 합력시켜서 하나님께서 선하게 이루어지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하루가 그렇다고 믿습니다. 모든 하루하루가요. 오늘 하루를 사는 것은요, 작은 일에 불과하죠. 작은, 이 하루는 작은 거예요. 그렇지만요, 어, 내일을 위해서는 오늘 그 하루가 꼭 있어야 됩니다. 네, 내일을 위해서는 꼭 있어야 되는 하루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모든 것을 합력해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겁니다. 오늘을 살게 하십니다. 이천이십 년에는요, 하나님이 어, 우리의 오늘들, 하루하루가 모인 그 오늘들 안에서 나와 만나는 사람마다 나를 좋게 여기고, 그렇죠? 그리고 오늘들이 모여서, 그런 오늘들이 모여서 성공하는 한 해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네. 주님의 은총을 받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왕에게 건방진 부탁을 해가지고 왕이 허락을 했어요. 그래서 멈추어진 성전을 이제 성전 건축을 재개하기 위해서 갔습니다. 가가지고 어 이제 느헤미야가 이제 유대 땅에 도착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유대 땅에서 이제 동족들을 만나게 되죠. 동족들을 만나서 이제 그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야 돼요. 그들의 마음을 얻어서 건축을 재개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혼자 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때 느헤미야가 한 게 뭐냐면 어, 하나님의 선한 손이 어, 도우신 일을 말해줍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이렇게 도와주셨다라는 걸 얘기해줘요.
그리고 왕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허락해 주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일어나서 건축하자라고 반응을 해요. 건축하다. 그들이 호응하고 그리고 이제 같이 일어나서 건축하자라고 이제 그 마음을 모을 수 있었던 거는요, 오로지 하나님 때문이죠. 하나님이 도우신 것을 듣고 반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느헤미야 삶에 하신 일, 그리고 왕을 통해 하신 일, 그리고 지금도 하고 계신 것, 그리고 앞으로 그들과 함께 하실 일. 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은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네, 하나님이 하시면 사람들의 마음이 움직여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요, 어, 그 열심히 믿는 사람을 만나잖아요. 젊은 친구들도 그래요. 똑같아요. 열심히 믿는 친구들을 만나면요, 사람들이 뜬금없이 기도해달라 그래요. <laughs> 그런 경험 있으시죠? 예. 열심히 믿으면요, 갑자기 뜬금없이 기도해달라 그래요. 예? 무슨 기도요? 그, 아, 무슨 기도인지 말하기는 좀 그런데 그냥 기도해줘요. <laughs> 이런 이런 친구들 말하기는 좀 그런데 그냥, 그냥 기도해달래요. 물론 그분들은 뭐, 뭐 누구만 있으면 다 부탁하겠죠. 부처님 뭐 안 가리겠죠. 부처님, 하나님 뭐 안 가리고. 그 사람들도 그렇게 부탁합니다. 하나님, 어떤 신의 존재라는 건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네. 이것이 이천이십 년에 우리가 하나님께 받아야 될 큰 도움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을 앞장서서 하신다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가운데 우리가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그렇죠? 우리가 하는 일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앞서가시며 성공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새해에는요, 우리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을 만날 텐데요. 만날 텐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예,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살아갈 때 승리하게 하시고 성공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주 동안 어, 성공을 위한 세 가지 조건들을 가지고 말씀 나눴는데요. 성공이라는 것은요, 하나님과 또 우리의 눈에는 좀 다르게 그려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성공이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성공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그것은 분명해요. 우리가 이천이십 년에 성공을 기원하지만 어, 나의 꿈을 넘어서, 그냥 나의 꿈을 넘어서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어, 살기를 선택하지 않는다면, 예, 차라리 그냥 그 자기계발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냥 열심히 살고 위험을 감수하고 운을 우리의 삶에 맡기는 게 더 나을지도 몰라요. 예, 그게 더, 말, 더 빠른, 더 빠르고 옳은 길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요, 근면성실하고 주님 안에서 근면성실하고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선택하기로 결단하십시다.
그것이 우리의 선택이에요. 이천이십 년은요, 하나님의 시간 안에 살면서 하나님과 함께 성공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